치료와 회복의 하나님, 치료와 회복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7장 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치료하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자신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서 나오는 그 구절에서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죄와 악이 드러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는 도둑질하고 밖으로는 떼를 지어서 노략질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 에브라임 사마리아가 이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 이제 그런 지파와 또 수도가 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가리키는 말인데, 2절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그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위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들을 에워싼다는 것이고 또 내 얼굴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죄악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어지는 3절에서 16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은 네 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 죄악상을 드러내시고 있습니다. 제가 네 가지 먼저 살펴본 다음에 좀 이어서 말씀 전할게요. 첫째로 달궈진 화덕을 말씀하고 있어요. 4절에 보시면 나오고 있습니다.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이렇게 하십니다. 누가 그런 자인가 할 때 3절에 보시면 그들이라고 하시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은 뭐냐? 악으로 왕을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간신배 같은 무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6절에 보면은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가? 간교하다라고 덧붙이고 있어요. 그들이 상태가 화덕과 같다라고 하는데 화덕이 어떠한데 그들의 간교함과 같다라고 하는지 4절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반죽이 이제 이렇게 발효되기까지 화덕에 불을 일으키는 일이 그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 일 없는 듯이 기다리고 있는 화덕의 모습. 반죽은 밤새도록 이제 뭉치가 이제 발효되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동안 화덕은 식은 듯이 가만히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아침이 되면 과자 만드는 사람이 그 반죽한 것으로 어떻게 합니까? 이제 과자를 구우려고 불을 막 지피게 됩니다. 그래서 식어 있는 화덕에 불이 확 올라오는 것이죠. 그런 식으로 그 간교한 자들이 밤새 가만히 왕들 앞에 지도자 앞에 악수하고 또 기쁘게 한 것처럼 보였다가 갑자기 돌아서서 불을 일으키듯이 반역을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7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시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예, 북이스라엘은 실제로 쿠데타가 많이 일어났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한 그 시기에 대해서 1장 1절에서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 시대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정확하게는 여로보암 2세입니다. 처음 여로보암 왕이 아니라 다음에 나온 왕인데 이 왕의 말기부터 이제 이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다라고 봐요. 그래서 여로보암 왕이 죽은 이후에 한 30년 있는데 그 기간에 왕들이 6명이나 나타납니다. 실제로는 4명이 암살을 당한 것이고 북이스라엘 총 19명의 왕이 즉위하게 됩니다. 그 중에 7명의 왕이 살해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왕자가 보면 왕이 세워지면은 누군가 반드시 그 왕을 죽일 궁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암살을 하고 쿠데타를 통해서 자기가 왕이 되겠다는 그러한 끊임없는 배신과 속임수가 있는 곳이 이스라엘의 왕권이었어요. 달궈진 화덕은 그러한 속이고 배신하는 정치와 같은 그 간교한 북이스라엘의 정치 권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째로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뭐냐? 8절 보시면 뒤집지 않은 전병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식으로 이렇게 넓적한 전병을 구워 먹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이렇게 싸서 야채를 싸서 이렇게 먹는데 이 전병을 구울 때 한쪽만 굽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한 면만 타게 되고 남은 다른 한 면은 설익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도 먹을 수가 없는 상태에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무 쓸모없는 상태에 빠진 게 이스라엘의 그 모습이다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신앙 공동체로 정체성을 유지해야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8절 보시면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 민족이 혼합되어 버리니까 그 정체성을 상실해버리고 9절에 보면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백발이 무성하게 되어버립니다. 무슨 말입니까? 백발 노인처럼 노쇠한 힘이 빠진 상태로 쓸모 없어져 버렸다 하는 것이에요. 이제 나라가 이방 민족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야금야금 힘이 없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람 앞에 선 등불 같은 나라의 위기 앞에 지도자들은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싸움만 하고 있고 기득권의 그 내부적 싸움만 하고 있지 나라를 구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 문제는 뭡니까? 11절 보시면 이스라엘을 이렇게 표현하죠. 어리석은 비둘기라고 말합니다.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고 앗수르로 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내부적인 국력이 없어지니까 힘이 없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외부의 강대국을 의지하게 됩니다. 근데 그 모습이 어리석은 비둘기와 같다라고 표현해요. 왜 비둘기일까? 본래 비둘기는 먼 길을 잘 찾아가는 새입니다. 그래서 전서구라고 하죠. 편지를 실어서 비둘기가 목표하는 집으로 가서 편지를 전달합니다.
자기 갈 길을 잘 아는 새인 비둘기가 오늘 본문에서는 어리석은 비둘기라고 해요. 어디로 갈지 몰라서 갈팡질팡하기 때문이에요. 애굽으로 가야 할지 앗수르로 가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것입니다. 고대 애굽과 앗수르는 서로 앙숙이었어요. 어느 한 왕국이 강해지면 이쪽을 공격하고 또 이쪽이 강해지면 이쪽을 공격하고 이런 강대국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스라엘이 끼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떻게 살까? 이 외교적인 전략으로 이 나라에 붙었다 저 나라에 붙었다 갈팡질팡했습니다. 그래서 친애굽파, 친앗수르파끼리 당파 싸움하고 두 강대국 사이에 방어하는 정말 참 혼란스러운 정국이었죠. 그러면서 스스로 멸망의 길을 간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비둘기가 가야 할 길은 어디인가? 하나님을 향해서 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12절 보시면 하나님이 그물을 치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리석은 비둘기를 잡아서 다 떨어뜨리겠다. 이렇게 심판의 말씀을 하십니다. 네 번째 이스라엘의 죄악이 뭐냐? 16절 보시면 속이는 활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속이는 활이 무엇입니까? 구부러져서 과녁을 향해 쏘는데 화살이 어디로 가요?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방향은 과녁을 맞추려고 하는데 맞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을 목표로 해서 이스라엘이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엉뚱한 잘못된 이 활처럼 서로 엉뚱한 곳에 힘을 쏟고 있는 거예요. 엉뚱한 데 에너지를 쏟고 서로 싸우고 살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16절 마지막 보시면 그래서 그런 모습들 결국 다른 이방 나라에서의 조롱거리밖에 안 된다라고 지적하셔요. 이렇게 이스라엘의 모습이 달궈진 화덕이다. 그리고 뒤집지 않은 전병, 어리석은 비둘기, 속이는 활과 같은 그런 상태에 있다라고 하나님이 지적하셔요. 정리하면 달궈진 화덕은 뭐예요? 정치 권력이 겉으로는 아부하고 친한 척하지만 돌아서면 반역을 일삼는 그런 거짓과 변덕이 심한 상태에 있다는 것. 뒤집지 않은 전병은 뭐냐? 이방 민족이 혼합되어 맛을 잃어버리고 힘도 잃어버린 상태, 이스라엘 정체성 위기가 온 상태인 거죠. 어리석은 비둘기는 갈팡질팡 세상 힘을 의지하려고 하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속이는 활은 바른 과녁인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엉뚱한 곳에만 집중하고 있는, 힘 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은 엉망진창이어서 결국은 실제로 망합니다. 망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아 망할 수 있다, 위험하다, 그런 경고의 메시지일까요? 물론 하나님은 죄악에 대해서 공의로운 심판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렇게만 따지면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인간은 한 명도 없습니다.
아담 이후 모든 인류는 죄악 중에 태어났고 더욱 태어나면서 살아가면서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에요. 개혁주의적으로 죄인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구원에 있어서 완전히 무능한 전적 타락의 상태에 있다라고 합니다. 혼자 힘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노아 홍수 심판 전에 하나님이 인류를 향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십니다. 어려서부터 계획하는 바가 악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대로 모두 쓸어버림을 당하는 게 죄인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와 동시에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죄를 씻고 의를 행하는 일에 전적으로 우리는 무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을 택하셔서 그들을 회복시키고 살려주겠다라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 계획에 그 노아의 홍수 때 노아와 세 아들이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에 보시면 잘 보시면 쓸어버리시겠다라고 하시고 나서 그 뒤에 보시면은 8절에 이런 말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은혜를 주셨어요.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방적인 은혜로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호세아서를 보시면 이스라엘의 죄악을 폭로하셔요. 도저히 회복할 기미가 없습니다. 곪아 터질 지경이고 암 말기 환자처럼 그냥 죽을 것 같은 그런 위기 상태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심판받아 멸망했다, 버림받았다 이렇게 끝내버리면 너무 무시무시한 하나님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호세아 전체 문맥을 살펴보신다면 심판의 하나님에 앞서서 더 강조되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우리가 이미 봤지만 호세아 1장에서 3장을 보시면 호세아 선지자의 가정사를 보여주고 있어요. 거기서 하나님 마음이 보여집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십니까? 고멜이라는 음란한 여자를 찾아가서 결혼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명의 자녀를 낳는데 그 자녀가 음란한 자녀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호세아의 아이가 아닌 아이를 이렇게 낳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름을 보면 로루하마, 로암미, 긍휼도 없고 내 자녀도 아니다 이런 표현을 이름을 짓습니다. 그렇게 음란하게 살면서 고멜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남편인 호세아를 떠나서 다른 재물 많고 돈 많은 남자를 쫓아서 집을 나가버립니다. 이런 문제 많은 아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보통 남자 같으면 저런 게 우리 아내냐, 잘됐다, 절대 돌아오지 마라, 이제 끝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오히려 너의 돈을 들여서 은 15개, 보리 한 오멜 반, 지금 값으로 치면 한 500만 원 넘는 돈입니다. 그런 돈을 값을 오히려 주고 다시 아내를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음란한 아내 같은 이스라엘을 대하는 방식이다 하는 것이에요. 우상과 간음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피해자인 하나님이 값을 본인이 더 치르고서라도 아내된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제가 어렸을 때 동물을 좋아해서 집에서 이제 부모님께 졸랐습니다. 원래는 연못을 파고 오리를 기르겠다 그랬는데 부모님이 그것은 안 되겠고 해서 까만 닭, 이렇게 좀 갈색 닭, 예쁜 닭을 0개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닭을 기르는데 닭을 키우다 보니까 닭이 힘이 없어지고 좀 이렇게 아픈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막 걱정을 하니까 아버지가 약을 쓰다가 닭 모이에다가 이렇게 약을 섞어서 먹였어요. 그래서 닭이 금방 기운이 회복되더라고요. 근데 아버지가 푸념하듯이 지나가면서 말합니다. 무슨 닭에게 약을 먹이냐. 닭값보다 약값이 더 많이 들겠다. 이러시는 거예요. 수지타산이 안 맞아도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닭이니까 애완닭이죠. 그러니까 닭값보다 약값이 들어도 손해를 보더라도 키우는 것입니다. 원래 닭 머리 하면 머리가 무척 나쁘다 뜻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닭을 기억에 사랑해 주니까 그 닭들이 저를 알아봅니다. 제가 학교 갔다 오면 강아지처럼 저를 쫓아와서 인사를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희한하다고, 닭이 사람을 알아본다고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병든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 닭처럼 병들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효율로 따지면 아무 이득도 없고 값도 없어요. 그러나 오히려 대가를 지불하고 손해보면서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고 회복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겠다, 그 의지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 전제를 가지고 우리가 1절 다시 보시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료하시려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죄와 악만 더 드러나니까 에이 버려야겠다. 에이 심판받아 없애버려야겠다. 그게 아니에요. 진짜로 회복시켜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상처를 회복시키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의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픈 환부를 드러내야 됩니다. 아프다고 꽁꽁 감싸고 있으면 곪아서 심각해져요. 의사는 다친 부위를 이렇게 드러내고 째는 과정을 통해서 고치게 됩니다. 하나님은 치료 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죄악성을 낱낱이 그 비유를 통해서 드러내신 것이에요. 너희가 실체가 뭐냐? 달궈진 화덕이다. 못 쓰는 전병이다. 어리석은 비둘기고 속이는 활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희의 심각한 상태를 보고 깨달아야 한다는 것을 지적하십니다. 우리가 수예배마다 요한계시록 7교회를 봅니다. 그때 예수님이 항상 두 번째 구절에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너희의 행위를 안다라고 하셔요. 너희의 잘못된 것들, 첫사랑 잃어버리고 책망할 일들, 우상제물 먹는 것, 이단 용납하는 것 다 책망한다, 안다고 하시면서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회개를 요구하십니다. 죄악을 드러내시고 보여주실 때 아프고 힘듭니다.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사랑의 과정입니다.
고멜이 남편을 떠나서 간음할 때 그녀가 누리는 것을 빼앗아 버림으로써 어떻게 하셔요? 남편과 있을 때가 좋았구나, 호세아와 있을 때가 좋았구나를 깨닫게 하시겠다는 말씀이 나오죠. 그렇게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한 징계로 호세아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돌아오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징계는 사생자가 아니라 친아들이기 때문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아프시게 합니다. 사랑하시니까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주십니다. 힘들다고 여겨질 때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내가 과연 하나님을 목표로 하고 있는가? 내가 속이는 활에 구부러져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십시오. 어리석은 비둘기처럼 여기저기 세상 의지하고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합니다. 전병을 뒤집을 생각을 못하고 딴 데 한눈 팔고 있지 않은가 고민해야 합니다. 달궈진 화덕처럼 변덕 부리고 이득을 위해서 거짓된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우리 삶을 돌아봐야 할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하나님께 고정된 시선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하루 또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고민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기도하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해서 질책하시고 꾸짖으시는 하나님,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어려움과 또 많은 부끄러운 것들을 드러내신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담대하게 믿으면서 아프지만 우리의 죄 가운데 직면하며 그것들을 고백하며 싸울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새 힘 허락하여 주셔서 이렇게 오늘 하루 승리하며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